마태복음 12장 46절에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의 형제가 찾아와서 예수님 뵙기를 원하니까 예수님께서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냐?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가 내 형제고 내 어머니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식물이나 동물은 종이 같으면 하나 돼요. 미국의 감나무나 한국의 감나무나 같은 감나무는 갖다 접을 하면 딱 접이 돼요. 이질감이 없어요. 미국의 개나 한국의 개, 미국의 닭, 한국의 닭, 그 종이 같으면 하나 돼요. 전혀 이질감이 없어요. 사람은 혈통이 같고 인종이 같고 동족이라 하더라도 뜻이 다르면 하나 안 돼요. 사람은 뜻이 같아야 돼요. 그런데 그 뜻 중에 가장 높은 뜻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뜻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 그랬거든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뜻 하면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창조 목적이죠. 창세기 1장 28절에 생육하고 번성해서 모든 만물을 주관해라. 그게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인데 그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느냐? 하나님의 뜻이 없어요. 그럼 뭐가 있느냐? 100% 인간을 위한 뜻이에요. 그 속에 하나님이 없고 인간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 당신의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인간의 행복, 인간의 기쁨, 인간의 행복을 위한 뜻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뭐냐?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이 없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게 이해가 잘 안 됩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뜻이 있죠. 그래서 부모가 자식에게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이건 먹어, 저건 먹어, 이렇게 자식에게 권유하는 말이 있죠. 그 권유하는 말이 부모가 자기 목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100% 자식의 행복, 자식의 건강, 자식의 기쁨, 자식의 미래, 그것만이 부모가 말하는 것이 그것만 있어요. 이것 먹고서 내가 이렇게 한다. 너 이거 하면 내 목적을 이렇게 달성한다. 자기 뜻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100% 부모 뜻 속에는 부모가 없어요.
공자 말씀 속에는 공자가 없어요. 부처님 말씀 속에는 부처님이 없어요. 무슨 누구만 있어요? 중생만 있어요. 중생들을 위한 말만 있어요. 그 말을 해서 내 목적을 이루겠다는 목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뜻이 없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걸 보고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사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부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뜻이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마누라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뭐예요? 남편 앞에 내 뜻이 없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남편은 마누라 앞에 내 뜻이 없다. 무슨 뜻만 있느냐? 마누라를 위한 뜻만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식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뭐냐? 부모 앞에 내 뜻이 없다. 부모님을 기쁘게 안심시키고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면 내 기쁨이 이루어지죠. 그렇죠. 남편이 마누라를 기쁘게 해주면 내 기쁨이 이루어져요. 마누라가 남편을 기쁘게 하면 내 기쁨이 이루어져요. 반대로 남편이 마누라를 슬프게 하면 내 마음이 힘들어요. 마누라가 남편을 슬프게 하고 노엽게 하면 자기 마음이 힘들어요. 자식이 부모 마음을 노엽게 하면 제 마음이 안 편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 이게 뭐예요? 가정을 팽개치고 교회를 위해 사는 게 아니에요. 에덴 동산은 종교가 없었다니까. 에덴 동산은 기독교도 없고 불교도 없어. 목사도 없고 거기는 장로 권사도 없어. 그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뜻대로 사는 게 뭐예요? 아담은 내 뜻 없이 해와를 위해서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이야. 그러니까 뜻대로 산다는 것은 뭐냐 하면 내 뜻 없이 사는 것이 내 뜻이에요. 이해가 돼요? 예. 그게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목적, 그러니까 하나님이 목적인 줄 알아. 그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이 아담, 해와 너희들을 어떻게 내가 행복하게 해줄까? 어떻게 기쁘게 해줄까? 어떻게 너희들이 좋아할 걸 해줄까? 그래서 좋아할 걸 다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엄마들이 애기들에게 장난감을 사줘서 애를 기쁘게 해주니까 내가 기쁘잖아요. 그걸 가지고 막 재미있어 좋아하니까 그거 보니까 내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원리에서 인간의 욕망이 실현될 때 기쁘다. 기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사는 거지. 기쁘게 해줄 때 내가 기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게 하나님의 뜻이 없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 뜻 속에는 하나님이 없다. 부모의 뜻 속에는 부모가 없다. 자식만 있다. 타락은 뭐예요? 내 뜻 속에 내가 있어요. 그죠? 내 뜻 속에 내가 있어요. 정치인들은 뜻이 같죠. 정당끼리. 그죠? 자기 정당끼리는 뜻이 같대요. 그 뜻이 뭐예요? 전부 내 뜻이에요. 내 뜻. 내 목적을 가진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목적을 가진 뜻이니까 그런 뜻을 중심으로 뜻이 같아서 모이긴 했어. 그런데 무슨 뜻이에요? 내 이익의 뜻을 중심한 목적이니까 그건 언제나 분열하고 언제나 불화하고 언제나 부패하는 거예요. 그 뜻은. 그럼 오늘날 종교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 중심하고 가나 내 종교적인 뜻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종교적인 뜻. 기독교는 기독교 뜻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내 종파는 종파의 뜻을 가지고 가. 내 패거리는 내 패거리의 뜻을 가지고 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 속에는 하나님이 없다니까. 내 뜻 속에는 내가 없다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그러니까 내 뜻을 중심하고 뭉치고 내 뜻을 중심하고 하나 돼서 갔기 때문에 내 뜻 속에 내가 있으니까 뭐예요? 그런 뜻을 중심해서 모인 사람들은 언제나 불화하고 분열하고 부패하고 타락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내 죽음마저도 내 것이 아니다. 내 생명마저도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죽는 거, 이게 내가 죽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생명도 아버지 것입니다. 원수 앞에서도 나가 없었다. 원수 앞에 나가 있으면 원수를 미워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원수를 미워해야 돼요. 원수를 저주해야 돼요. 나를 배신하는, 나를 팔아먹는 가룟유다에게 나가 있었으면 가룟유다를 비난해야죠. 그런데 가룟유다에 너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그게 저주가 아니고 얼마나 사랑해서 하는 부모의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내 뜻이 없었다. 100% 내 뜻이 없었다. 그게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이치예요. 공기는 내 뜻이 없습니다. 공기가 어떤 공기가 나는 사과가 돼야지, 그 목적 가진 공기가 어디 있어? 없지요. 햇빛이 나는 붕어가 돼야지, 이런 게 어디 있어? 그 전부 다 생명이라고 하는 게 공기와 빛과 물이 합쳐져서 된 거 아니에요. 그죠? 바람이 이렇게 나무를 지나가면서 어떻게 해요? 나무 속에 스며든단 말이야. 햇빛이 그냥 비쳐 지나가면서 햇빛이 나무에 스쳐가면서 나무에 스며든단 말이야. 그러면 햇빛이 나는 감이 돼야지, 나는 호랑이가 돼야지, 자기 목적을 가진, 자기 뜻을 가진 빛이 어디 있어요? 없어요. 자기 뜻이 없는데 자기가 실현돼 있어요. 그렇죠? 공기가 자기 뜻이 없는데 공기가 사과로 자기가 실현돼 있어. 그 공기가 된 거거든. 빛이 된 거거든. 빛이 자기 목적이 없는데 호랑이 털이 돼 있어. 우주의 에너지가 자기 목적, 자기 뜻이 없어. 자기 뜻이 없는데 자기 뜻이 실현돼. 천지의 이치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자, 이 전기를 보라고요. 전기선이 올 때는 저 모든 전기가 똑같죠. 그렇죠. 미국 전기나 한국 전기나 다 똑같아. 이 한 발전소에서 왔을 거야. 이 모든 이 동네 전기가. 그러면 그 동네 전기가 한 발전소에서 똑같은 종자가 다 선을 타고 와가지고 어떤 거는 냉장고에 냉장을 시키는 전기가 되고, 요거는 여기 와가지고 빛이 되는 전기가 되고, 어떤 건 난로에 가가지고 열을 내는 전기가 되고, 어떤 거는 가가지고 모터를 돌리는 전기가 되고. 그렇죠? 전기가 제 목적을 가지고 오는 게 없어. 나는 가서 렌즈를 돌려야지. <laughs> 나는 뭐를 할까? 나는 뭐 형광등을 켜야지. 예. 나는 공장에 가서 모터를 돌려야지. 그런 자기 목적이 있어요? 없어요. 그냥 전기는 딱 흘러오는 거야. 와가지고 자기 목적 없이 왔는데 자기가 실현됐어요. 그죠? 빛으로 실현되고 열로 실현되고 운동으로 실현됐어요.
그게 에너지야. 이 천지의 에너지가 다 그래. 그 에너지의 본체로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당신 뜻이 없었다. 당신 뜻이 없다. 사랑의 본체로 계신 하나님이 사랑에 당신 목적이 없다. 사랑의 목적이 어딨나? 사랑의 목적을 가지고 싸우는 거지. 부부지간에 내 목적이 어딨나? 부부지간에 불화하는 게 왜 불화해요? 제 목적 가지니까 불화하는 거지. 제 뜻을 가지니까 불화하는 거죠. 형제가 왜 불화하나? 제 목적 가지니까 불화하는 거죠. 제 뜻을 가지니까 불화하는 거야. 제 뜻을 가지고 불화하면서 그걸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을 빙자하는 거예요. 그건 정치인들이 상대 비난하는 거 똑같아. 야당 정치인들은 또 야당 뜻이 맞아서 거기 모여 있는 것 아니에요. 그죠? 여당 정치인은 여당 뜻이 맞아서 모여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뜻들이 뭐예요? 전부 다. 나라를 위한 뜻이에요? 자기 목적을 위한 뜻이에요. 내 금배지를 위한 뜻이 모였어요. 내 목적을 위한 뜻으로 모인 것들이 모이니까 어떻게 해요? 제 뜻을 가지고 모였으니까 상대를 비난하는 거예요. 밖에 바람이 싸우는 거 봤어요? 햇빛이 싸우는 거 봤어요? 물이 싸우는 거 봤어요? 제 목적이 없어. 사랑의 세계는 제 목적이 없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에 당신 목적을 갖고 있질 않다는 거예요. 무슨 목적? 내 목적 없이 너를 위한 목적이다. 오직 너를 행복하게, 너를 기쁘게, 너를 좋게, 너를 좋게 하기 위한 목적밖에 없다. 그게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중심에 산다는 게 뭐예요? 내 뜻 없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산다는 게 난 널 위해 사는 나다. 거기에 욕심이 왜 있어요? 거기에 욕심이 있을 수 없고, 거기는 고집도 있을 수 없고, 거기는 불화도 있을 수 없다는 거야. 거기는 완전 하나라는 게 완전 하나라는 거야. 여러분들 박수 칠 때 딱 그냥 중앙에서 만나지, 박수가 이리 가서 만나는 박수가 어딨나? 박수를 친다 그러면 딱 가서 중앙에서 이렇게 만나지. 이렇게 해가 이리 가서 하는 게 어딨나? 이게 중풍 걸리는 사람이라 그러지.
모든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평형의 원리라는 거야. 밸런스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 속에 내가 없다. 아까 말한 것처럼 부처님 말씀 속에 부처가 없다. 공자 말씀 속에 공자 없다. 누가 있나? 중생만 있다. 중생. 중생을 위해서, 중생들의 아픈 마음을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만 말씀했다. 이게. 부처님이 언제 내 말씀 듣고 내 믿으라 그게 어디 있어요? 공자 말씀 속에 내 말을 듣고 내 믿으라 그게 어디 있어? 내가 성인이다 그게 어디 있어요? 어떻게 하면 중생들의 마음을 바로잡아 줄 수 있을까? 중생들의 마음밖에, 중생들밖에 없어 그게. 모든 에너지는 생명을 위한 에너지가 되겠다는 것, 에너지가 되는 것 그거밖에 없어. 내 목적 없는데 내 목적이 이루어져 있더라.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그런 것이다. 뜻이 없는 하나님의 뜻, 내 뜻이 없다 이 말이에요. 마치겠습니다.